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두다좋아육입니다. 오전 내에 바쁘게 일하고 <laughs> 택배도 보낼 게 있어서 일단 택배 마무리 다 지었습니다. 기다리시는 분들. 그래서 그거 택배 마무리 지었고요. 이 시간에 제가 앞에 있는 아이 소개시켜 드릴까 해요. 두 가지인데 하나는 불그스름하고 화분은 두 개 다 7.5cm 분이에요. 두 가지가 다 7.5cm 분이고요. 제 바람은 요거를 좀 우유로다가 끄집어냈으면 좋겠는데 요즘 조금 시간이 안 돼가지고 요 아이 받자마자 제가 영양제 타서 저면관수 했고요. 그 다음에 잎장은 더 빨갛게 물이 듭니다. 잎장에 이름이 레드킹스인 거 보면 전에도 제가 판매 영상에 올렸었어요. 근데 이 색깔이 더 빨갛게 물이 든답니다. 뒤쪽부터. 그래서 요거 7.5cm 분에 있고요. 얼굴은 쌍두로 돼가지고 다 꽉 차 있어요. 그래서 어저께 받았을 때는, 어제 그제 받았을 때는 좀 시들시들 했는데 제가 영양제 타가지고 이렇게 물 먹여 놨더니 탱탱해졌습니다. 그래서 수영은 뭐 볼 게 없어요. 다 이두기 때문에 좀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제 마음이 조금 힘든 일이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힘을 주셔야 되는데 어떤 분이 힘을 뺐습니다. <laughs> 일부러 그러신 거는 아니겠지만 저도 또 사람인지라 <laughs> 웃으면서 얘기는 하겠지만 <laughs> 그래도 마음이 좀 편치만은 않은 그런 일이 좀 있어서 다른 게 아니고 제 영상에 말이 많다고 어떤 분이 아침에 제 영상을 보시고 이거 말이 너무 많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제 멘탈이 강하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오전 내내 좀 마음이 힘들었는데 다시 부여잡고 다친 마음 다시 부여잡고 <laughs> 일을 해야 됩니다. <laughs> 제가 두 가지를 소개하면서 연두장미금하고 블랙스완하고 두 가지를 설명을 하면서 8분대가 조금 넘었더라고요. 그랬는데 제가 무슨 말을 그렇게 많이 했는지. <laughs> 근데 그렇게 너무 딱딱하게 그렇게 하는 거 저는 원치 않거든요. 서로 대화할 수 있으면 대화하면 좋은데 그런 거는 안 될지언정. 그래서 조금 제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하는데 좀 듣기가 거북하셨나 봐요. 듣기가 거북하셨는지 댓글에다가 그렇게 써놓으셔서 말이 많다고 그렇게 써놓으셨더라고요. 근데 또 저는 또 괜찮습니다. 제 일이기 때문에. 그런다고 뭐 일을 안 할 것도 아니고 제 영상 안 보시면 되겠죠. 그런 분들은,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짧게 보고 아 이런 거 있구나 하고 그냥 패스하셔도 되세요. <laughs> 그래서 다시 멘탈 부여잡고 일합니다. <laughs> 그래서 요 아이 레드킹스 잎장은 더 빨갛게 물이 들고요. 요 손톱도 이렇게 조금 안쪽으로 모아집니다. 그래서 레드킹스니까 이름이 빨갛게 앞뒤로다가 잎장이 안쪽도 밖쪽도 빨갛게 물이 든답니다. 그래서 저도 되도록이면 빨리빨리 하려고 하는데 하다 보면 또 그게 안 될 때도 있어요. 두 가지 하는데. <laughs> 그래서 일단은 그거는 이제 끝내고. <laughs> 그래서 요 아이 레드킹스 수형은 다 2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수형은 뭐 볼 게 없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돼 있답니다. 그래서 요 아이 붉게 더 물이 들고요. 이렇게 안쪽도 물이 들고 밖에 쪽도 물이 듭니다. 전에도 제가 판매대에 올렸던 아이, 요거 마음 같아서는 10cm 분으로다가 바꿔주고 싶습니다. 10.5cm. 근데 요즘 일이 많아서 흙도 없고 그래가지고 요거를 분갈이를 못하고 그냥 요대로 제가 물 먹여서 건강하게 싱싱하게 해가지고 판매대에 올립니다. 요 아이는 작아도 3두네요. 그래서 요 아이 잠깐 소개시켜 드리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아이, 자꾸 이거 촬영하면서 시계를 봐지네요. <laughs> 어떻게 하면 좋대요? <laughs> 자꾸 시계로다가 눈이 가서 <laughs> 요 앞에 있는 아이 또 다른 아이 소개할까 합니다. <laughs> 다른 아이, <laughs> 요 아이 슈가베이비. 슈가베이비입니다. 이거 전에도 판매대에 올라갔었는데 그때보다는 조금 입장도 많이 단단해졌고요. 단아하게 어쩌면 다육이 얼굴이 이렇게 생기는지 참 신기합니다. 사랑스럽기도 하고요. 이쁘기도 하고요. 요게 이렇게 놓여 있는 방향에 따라서 물이 또 더 들기도 하고 덜 들기도 합니다. 7.5cm 분에 있고요. 로제트가 한 10개는 될 것 같아요. 전에도 보면, 전에도 이거 판매대에 올렸었는데, 그래서 요즘 색깔이 예뻐졌다 싶어서 한번 다시 올려드립니다. 이번에 입고된 거는 아니고 갖다가 굳혔던 아이, 분을 못 갈아줬어요. 분을 못 갈아주고 이렇게 하엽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7.5cm 화분에 있는 슈가베이비, 슈가베이비. 그래서 7.5cm 있다고 이렇게 너무 이쁘죠? 저만 이쁜가요? 난 팔불출이라도 괜찮아요. <laughs> 이쁜 거는 이쁜 거니까. <laughs> 그쵸? 그래서 요거 다 수형 괜찮아요. 7.5cm 화분에 이렇게 넘치고 넘쳐가지고 요 아이 잘 포장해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이쁘다. 이쁘죠? <laughs> 그래서 요 아이 <laughs> 빨리빨리 할게요. <laughs> 나는 개인적으로 이런 시간 갖는 것도 좋은데 <laughs> 그렇게 저만 그런 생각을 갖고 있나 봅니다. 그래서 그냥 닫힘만 부여잡고 오늘도 씩씩하게. 근데 그게 잘 안 됩니다. 멘탈이 약해가지고 가슴앓이 합니다. <laughs> 요거 두 가지, 레드킹스하고 슈가베이비 두 가지 가지고 잠깐 소개시켜 드리고요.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